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팔개가 어, 마음이 놓여서 여러분들한테 에, 좋은 영상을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왜냐고요? 제가 오월 사일에 저희 일주일 기상관측을 했을 때 십이 도 정도, 그리고 어, 십 도씨 이 정도 되니까 제가 고추 모종을 파종을 했거든요. 했는데 그 이후에 갑작스럽게 기온이 변화가 돼서 한 일주일 사이에 오 도도 됐다가 이 도도 됐다가 이렇게 그냥 노출이 됐어요. 그래서 이게 냉해 피해가 나타나는 거예요. 어떻게 나타났냐면 이 아랫잎이 시들시들 하면서 저기 하길래 제가 어머 이거 이제 냉해 피해가 나타난갑다 하고, 아유 올해 고추 농사 너무 다 망했다 이리 생각을 하고는 갑작스럽게 어제 오후 늦게 제가 아, 처방을 했어요. 처방을 하고 났더니 오늘 지금 오전에 이렇게 나와서 보니까 쌩쌩하게 다 이렇게 변화가 됐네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좋은 피해를 받았을 때 지금 빨리 처방을 하시려고 제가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보면은요, 자, 이렇게 한쪽이 갈색이 됐어도 다행히 이쪽 한쪽은 또 녹색이에요. 이렇게 녹색이죠? 녹색이고 또 회복을 하고 있다는 증거가 뭐냐면 이렇게 싹이 옆에서 돋아나고 있죠? 조금 어, 힘들게 예, 버대끼긴 했지만 이렇게 다시 재생을 하고 있어서 안심이 됐습니다. 근데 고추가 뿌리가 뻗으려면 한 십 일 이후가 되어야 뿌리가 활착이 되거든요. 조금이라도. 그러기 전에 막 영양제를 주고 좋은 피해를 받았다 해서 막 이것저것 주시는데 그럴 필요가 없어요. 어, 돈만 조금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해본 경험에 의하면 십 일 전까지는 다른 영양제 같은 걸 주시면 안 되고, 또 뿌리가 조금 활짝된 뒤에 농약도 해야 되고 이렇게, 예, 처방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근데요, 좋은 피해가 났을 때는 이제 바로 이렇게 처방이 들어가야 되는데 엽면시비라고 바로 입에다 주는 겁니다. 뿌리에다 주는 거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바로 좋은 피해가 일어났을 때 주시면 좋거든요. 좋은데, 자, 지금부터 그러면 어떻게 처방을 하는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저온 피해의 처방약이 뭐냐, 요소비료입니다. 요소비료를 물 십 리터를 기준으로 얘기를 할게요. 이 요소비료가 삼십 그램, 그래서 영 점 삼 퍼센트 액을 넣는데, 자, 그러면 어느 정도가 영 점 삼 퍼센트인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빈 그릇입니다. 이거를 얹어놓으면 이게 삼십 그램 정도 나가요. 나가는데 이거를 이 정도 양이 굉장히 적죠. 이 정도 양이 삼십 그램이에요. 그래서 만일에 한 말들이, 한 말들이 통이다 그랬을 때는 한 마리 이십 리터잖아요. 그랬을 때는 육십 그램을 준비하면 되고, 십 리터 조루일 경우에는 삼십 그램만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여기다 바로 넣고, 어, 저으면은 잘 안 녹아요. 안 녹으니까 이런 그릇에다가 놓고 물을 이렇게 넣어서 이런, 어, 막대기로 이렇게 잘, 잘 저어서, 어, 다 녹고 나면 여기에다가 넣어가지고 이제, 예, 고추에다가 분무를 해주시면 됩니다. 가루가 없이 전부 다 녹여야 됩니다. 이제 이게 농도가 진한 경우는 덜 녹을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다 이렇게 딱 넣고 또 이렇게 조금 남잖아요. 남은 거를 물을 더 넣어요. 물을 더 넣어서 또 이렇게 막 저어주면은 이제 다 녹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잘 녹여야 이 조루 구멍이 안 맥히거든요. 이렇게 잘 녹았습니다. 이거를 여기에다 이렇게 붓고 이렇게 희석을 딱 해서 이제 이거를 가지고 이렇게 주면 됩니다. 근데 저는 어제 줬기 때문에, 예, 오늘은 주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이 고추 가까이 두고 서서히 이거를 이제 요소 영 점 삼 퍼센트 액을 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한 번 하면 끝나느냐? 그게 아니고 고추 상태에 따라서 일주일 간격으로 이 회 내지 삼 회 정도, 어, 그렇게 주시면은 이게 냉해로부터 회복이 빠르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